<clears throat> 오늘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와 Janne Pak 이 백악관 출입 기자님, 서울의 한복판 이 프레스센터에서 한미 현안 문제를 놓고 어, 의미 있는 대담 시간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바쁜데도 오늘 많은 분이 오셨네요. Janne Pak 기자 온다니까 더 많이 온 것 같아요. 아까 소개하는데 우리 조원진 대표보다 Janne Pak 소개하니까 박수 <laughs> 환성이 더 터졌는데, 역시 우리 공화당 동지분들 아주 양반들입니다. 손님을 이렇게 잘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동안 우리가 거의 매주 두 분의 그 영상 토크쇼는 통해서 어 아주 날카로우면서도 핵심적인 한미 현안, 또 어 국제 정책, 동북아, 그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가야 될 방향에 대한 대담을 하는 걸 보고 굉장히 그 유익했고, 어, 그걸 통해서 우리 당원들도 식견이 굉장히 넓어졌죠. 네. 그러나 이제 에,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또 이 대한민국 최고의 프레스센터에서 두 분을 모시고 이렇게 하니까 더 기쁘고 의미 있고 또 역사적인 순간 같습니다. 어, 지금 국제정세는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는 가도에 들어간 것 같아요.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의 대만 문제로 인해서 신냉전 체제가 도래하고 있다고 우려하는 사람도 있고, 키신저와 같은 사람들은 앞으로 십 년 내에 세계 제삼 차 세계대전을 경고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. 그동안 좌파 정부 정권 십수년간에 걸쳐서 우리 국민들은 정말 아슬아슬한, 아슬아슬한 그 줄타기 외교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존심도 무척 상했고 걱정도 많이 했는데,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는 또 반대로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도 지금 큽니다.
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우리가 한미관계, 나아가 국제 질서에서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 하는 이 문제를 오늘 두 분께서 아주 심청 깊게 대담을 통해서 명확한 답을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. 다시 한번 오늘 두 분의 프레스센터에서 대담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대담을 통해서 우리와 우리 국민들이 한창 높은 식견을 갖는 계기가 삼고 우리 공화당이 한 걸음 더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